마음이 바뀌어서 오시는 여성분들이 정말 많아졌어요. 20대는 체력도 좋고 꽃다운 나이라 이때는 아, 결혼 안 해도 너무 좋아, 그냥 비혼주의로 살다가 이제 한 40, 한 2, 3 돼가지고 오시는 거지. 그래서 아무도 내 가족이 없을 때 그 허전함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 요즘 근래에 여자분들 문의가 되게 많아졌는데 그 유난히 비혼주의였다가 아, 언니 이제는 제가 이제 30이 넘고 30대 중후반이 되다 보니 결혼이 너무 하고 싶어졌어요 라고 해서 마음이 바뀌어서 오시는 여성분들이 정말 많아졌어요. 그래서 제가 상담을 하다 보니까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진짜 몇 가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분들이 왜 비혼주의가 되고 그리고 비혼주의가 돼서 후회하는 점들이 공통적으로 있더라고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성분들 중에 내가 혹시 지금 비혼주의거나 비혼주의가 되겠다고 결심을 했거나 비혼주의를 결심을 하실 여성분이라면 절대 후회하지 않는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여자분들이 비혼주의에 빠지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피디님들은 왜 여자들이 비혼주의에 빠진다고 생각을 해요?
결혼 필요성을 못 느껴서 본인 일을 하니까.
비혼주의에 빠지는 세 가지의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연애를 하면서 남자한테 데였을 경우. 남자에 데이다 보니까 남자를 불신하게 되고 남자 안 만날 거야. 남자는 믿어서는 안 될 존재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저 대학교 때 딱 이런 여자가 있어요. 남친이 크게 데인 다음에 남자를 아예 상종도 안 하는 여자가 있었거든요.
있어요. 이런 여자들은 대부분 보면은 남자가 바람이 났거나 데이트 폭력을 당했거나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남자한테 진짜 깊게 데인 경험이죠. 이러다 보니까 이렇게 믿을 수 없는 남자 내가 어떻게 결혼을 해서 살 것인가 이런 고민을 자연스럽게 하게 되면서 비혼주의가 됐고, 두 번째는 경력 단절. 내가 결혼하면 내 일을 할 수가 없어. 애도 낳아야 되죠. 키워야 되죠. 그러려면 어떻게 내 일을 포기해야 되잖아. 그러면은 애를 낳아서 기르는 시간만 해도 20년은 내 인생을 내려놓아야 되는데 일 욕심이 있거나 특히 돈 욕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거 포기 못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예 그냥 비혼주의가 되는 거죠. 세 번째는 부모님의 반대, 특히 엄마입니다. 이런 분들 많잖아. 엄마가 결혼 생활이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야, 너 결혼하지 마. 돈 있으면 혼자 살아. 여자 능력 있으면 혼자 살아야 돼. 우리 엄마도 이렇게 얘기했었거든요. <laughs> 하지만 난 엄마한테 아니, 난 결혼은 할 거야 라고 <laughs> 얘기는 했었는데 우리 엄마도 진짜 그랬던 것 같아. 결혼하면 뭐 시집살이도 해야 되고 돈 있으면 네 혼자 살아. 여행 다니면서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분명히 저희 엄마 같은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렇게 반대를 엄마가 했거나 아니면 결혼 생활을 하는 부모님의 모습을 보고 엄마가 너무 힘들어하는 거, 지긋지긋한 거죠. 그런 모습을 보고 아, 난 저렇게 안 살아. 결혼 안 해 라고 하는 경우들이 비혼주의를 부추기는 거죠. 이런 세계로 인해서 20대부터 아, 나는 이제 비혼주의 할 거야 라고 해서 이 꽃다운 나이를 날려먹고 연애도 안 하고 그냥 비혼주의로 살다가 시간이 흘러서 이제 외로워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한 40 한 2, 3 돼가지고 오시는 거지. 연애를 한 10몇 년 쉬었더니 외롭네요. 결혼해야 될 것 같아요. 라고 해서 오시는 여성분들이 분명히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첫 번째 후회입니다. 외로워진다. 20대는 체력도 좋고 친구들하고 놀러 갈 때도 좋고 아우 너무 좋아. 그죠?
네.
꽃다운 나이라. 그러니까 이때는 아 결혼 안 해도 너무 좋아. 외로울 틈이 없어요. 친구들이 아주 주변에 자글자글하죠. 이거 저도 많이 했는데 월요일 금요일은 출근, 그리고 금요일부터 토요일날 밤새도록 놀고 일요일까지도 체력만 되면 놀았던 것 같아. 20대에는. 그러니까 외로울 틈이 없어요. 그러다 이제 30대 되면, 특히 30대 중반이 되면 어떻게 돼요? 친구들이 하나둘씩 결혼을 하기 시작하고 애인이 생기면서 나랑 멀어지게 되고, 이러다 보면 내 혼자만의 시간을 많이 갖게 되죠. 그래서 같은 비혼주의 친구들을 만나게 되는데 이 친구들하고 만나도 딱히 이제 할 얘기가 없어. 피곤하거든 몸이. 집에서 쉬고 싶어. 처음에는 너무 편해요 혼자가. 근데 이 혼자도 하루 이틀이지 사람인지라 외로움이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언제 제일 외로워지냐? 하루 종일 일하고 바쁘게 보내고 왔는데 집안에 딱 왔을 때 핸드폰에 누구 하나 연락이 없고 텅 빈 방에 들어왔을 때 굉장히 쎄한, 난 지금 누굴 위해서 일을 하고 있는 건가. 그리고 인스타를 딱 켰는데 내 가장 친한 친구는 아이 사진을 올려놓고 뭐 남편하고 밥 먹고 있는 사진을 올렸을 때 난 지금 무엇을 위해 사는 건가, 이제 이런 생각들이 이제 사로잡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런 분들이 있어요. 다 지금 현재는 가족이 있지만 좀 이제 엄마 아빠가 나이가 좀 고연령대셔서 일찍 돌아가시거나 이러잖아요. 그럼 100% 저를 찾아옵니다. 왜냐면 장례식장에서 아무도 내 가족이 없을 때 그 허전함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 이래서 엄마가 아빠가 나 죽기 전에 너 결혼하는 건 보고 죽어야겠다라고 얘기했다라는 걸 그때 느낀대요. 그래서 특히 부모님 돌아가시고 많이 옵니다.
진짜예요?
진짜로. 언니는 형부도 있고 오빠는 새언니도 있고 뭐 남동생은 와이프도 있는데 나 혼자 이렇게 서 있을 때 그때 너무 초라하대요. 두 번째입니다. 알 수 없는 공허함. 이 공허함이 뭘까요? 어떤 감정인가요? 느껴봤나요?
그냥 뭔가 가슴이 빵 뚫리는.
그지? 뭔가를 채우려고 해도 채워지지 않는, 먹어도 먹어도 허기짐? 그런 느낌이죠. 아무리 내가 값비싼 걸로 둘러싸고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좋은 데를 혼자 가서 있더라도 어때? 혼자 가면 쓸쓸하죠. 아무리 맛있는 음식 혼자 먹으면 어때요? 맛이긴 한데 그래도 같이 먹는 게 더 맛있죠. 나눠 먹는 재미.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공허함이지. 공허함 말 그대로. 그리고 내 마음 하나 어디다가 털어놓을 데가 없을 때. 그리고 친구들 단톡방이 있어. 근데 다 결혼한 친구들이야. 뭐 우리 애 이번에 유치원 들어가고 나 혼자 결혼 안 하고 있으면 어때? 대화가 안 돼요. 그러니까 완전 외톨이 되는 느낌이죠. 그러면서 점점점 나는 멀어져 가는 거죠. 그리고 20대에 나는 애 안 낳을 거야. 애 별로 안 이뻐했던 친구들도 있잖아요. 주변에 조카가 태어나고 그러잖아요. 그럼 그렇게 애가 예뻐 보여요. 이제 30대 돼서 보면은 지나가는 애만 봐도 그렇게 예쁘고, 그게 이제 내가 애가 낳을 때가 됐다는 징조라고 우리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서 찾아오는 여자로서의 공포감, 출산에 대한 공포감입니다. 내가 아이를 낳을 수 있을까?
아, 낳고 싶지 않아라는 공포감이 아니라
낳을 수 있을까? 라면서 이제 이 비혼주의자들이 어떻게 결혼할지 모르니까 냉동난자를 하시러 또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거라도 해놓자. 어찌 될지 모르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비혼주의자분들은 다 공감하실 얘기일 거예요. 세 번째입니다. 취미생활이 재미없어짐.
이제 내가 좋아했던 주말마다 했던 이런 취미생활들이 재미가 없어지는 거야. 이제 귀찮아. 흥미가 없어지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행도 해외여행 가면 예전엔 친구들하고 같이 가서 사진도 찍고 찍어주기도 하고 했는데 지금 이제 같이 갈 사람이 없으니까 혼자도 여행을 많이 가시더라고요. 혼자 가서 셀카 찍고 뭐 이런 것도 <laughs> 이제 귀찮은 거야. 힘들고. 그리고 이제 뭐 어릴 때는 hot place 유행하는 데 가고 막 가서 뭐 사진도 찍고 막 이러잖아. 지금은 어때요? 나이 들면 조용한 데 가고 싶죠. 사람 있는데 많이 가면 어때? 기빨리지 않아요? 나는 취미가 많아서 난 남자 없이 잘 살 수 있어 라고 하지만 이 취미가 주는 이것도 한계가 있다라는 거죠. 언젠가는 질릴 수 있다라는 거야. 마음의 공허함을 채워주지는 못하는 겁니다. 네 번째입니다. 가장 현실적이죠. 금전적인 이유입니다. 혼자서 벌어서 생활하면 돈이 안 나갈 것 같죠?
혼자가 더 아낄 수 있지 않아요?
처음에는 아끼다가도 혼자니까 아유 내가 혼자 살아서 뭐 이런 거나 뭐 먹고 살아야지 라면서 이제 펑펑 쓰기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다 보면 이제 저축의 개념이 사라질 수가 있는 거고, 결혼을 하게 되면 아이도 낳고 내 와이프 신랑이 있으니까 집을 가지고 싶다는 욕망이 커지는데 혼자 살 때는 어때요? 그냥 뭐 불편하지 않으니까 원룸 살아도 오피스텔 살아도 내 집이 없어도 내 몸 하나 누울 공간 있으면 되지라는 생각으로 집에 대한 욕심이 결혼할 때보다는 덜하죠. 그러니까 어때? 집을 살 의욕도 많이 없어져요. 신혼부부 대출 보면 대출 많이 나오는데 혼자 사는 사람은 어때요? 신혼부부보다 안 나오잖아. 그럼 어때? 살 수 있는 여건도 적어질 수밖에 없죠.
대표님 솔로랑 지금 결혼한 상태 어떻게 달랐을 것 같아요?
흥청망청 쓰고 살지 않았을까? 그냥 내가 사고 싶은 거 다 사고 그 주변 사람들한테 또 사주는 것도 좋아하니까 펑펑 쓰고 다녔을 것 같아요. 모으는 거 별로 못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아이가 있으니까 어때? 아이한테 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 생각으로 제 아들을 위해서 일하는 게 거의 80% 이상이죠. 이렇게 네 가지 이유로 후회를 했는데 이제 다섯 번째는 현실의 벽에 부딪히는 거죠. 이성과 만나기 어려워짐. 완전 절망적이야. 20대에는 내가 결혼에 대한 생각이 없기 때문에 들어오는 소개팅도 마다하고 내가 이제 자진해서 만남을 안 했다면 30대에 들어서는 어때요? 만나고 싶어도 만날 기회가 없고 소개가 없어서 소개해줄 사람이 없으니까 만남을 못하는 거죠.
실제로 여자 나이 30 넘으면은 소개가 확 줄어요.
저 같은 경우는 20대보다 30대 딱 들어서니까 소개가 확실히 줄긴 하더라고요. 반 정도. 40대가 되잖아요? 그냥 없어요. <laughs> 처음에는 비혼주의를 강력하게 외치다가 나이가 듦에 있어서 외로움을 참지 못하고 공허함을 참지 못하고 결국에는 30대 중후반 혹은 40대 초반, 많게는 50대 초반이 돼서 저를 찾아오시는 여성분들이 정말 많아요. 저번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인간은 절대로 혼자 살 수 없는 동물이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비혼주의를 생각하고 계신 여성분들이라면 나이 들었을 때 60살 할머니가 되었을 때도 초라하지 않을 모습으로 있을 자신이 있다면 혼자 사는 걸 추천. 하지만 나는 이 나이가 먹어서도 아들도 없고 손자도 없고 남편도 없고 이런 거에 대해서 후회를 조금이라도 0.1%라도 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저는 결혼은 해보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피디님들은 주변에 갑자기 결혼을 안 할 것 같던 사람이 급하게 결혼하는 경우 봤어요?
저요. 사람들이 저 결혼 못할 것 같다 했는데 저는 급하게 한 건 아닌데 왠지 이 사람 놓치면 후회할 것 같다는.
왜 급하게 했어 그렇게? 아, 빨리 추진한 건 있네요.
네.
외로워서 일찍 하는 거 아닐까?
제 아는 친구도 외로워서 결혼했다가 다시 돌아온 또 케이스도 있거든요. 이렇게 급하게 해서 이렇게 잘 사는 경우가 있고 아닌 경우가 있거든. 결혼을 결심하는 데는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는데 의외로 이렇게 빨리 결혼하는 데 이유가 다 있거든요. 이렇게 급하게 결혼할 때 그 위험성이 있는 결혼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제가 꼭 찝어드려 볼게요. 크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입니다. 나이에 떠밀려서. 여자들한테 특히나 나이가 떠밀려서 나이 때문에 왔어요. 이런 분들 많아요. 물론 매니저들이 나이가 많아요. 빨리 하셔야 되는 얘기는 해. 그렇다고 나이 때문에 이 사람이 이상한데도 가는 건 전 반대. 그런 경우 있잖아. 내가 얘를 만나고 있는데 자꾸 뭔가 거슬려. 자꾸 이게 아닌 것 같아. 근데도 이 결혼을 추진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근데 이렇게 나이 때문에 눈 맞춰서 가려고 하는데 그것도 안 된다 하시면은 더 재면은 더 늦게 가는 거 아닌가요?
차라리 안 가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뭐 내가 눈이 높아서 얘가 좀 키가 좀 컸으면, 얘가 좀 돈을 좀 더 많이 벌었으면, 이런 기대치가 있어서 결혼을 미룬다. 그러면은 야, 나이가 있으니까 빨리 가. 그게 그 사람이야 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내가 봤을 때 얘가 좀 바람기가 있는데, 얘는 좀 도박을 하는 것 같은데, 얘는 좀 폭력성이 있는데, 이런 거 있죠. 이런 위험성이 있는데도 이거를 단지 내가 내 나이 때문에 눈 감아주고 가는 케이스가 있단 말이죠. 이런 여자분들의 특징이 이런 위험성을 얘기해 주잖아요. 이걸 안 들어요. 그냥 나이에 꽂혀 있기 때문에 아니야, 그렇지 않아, 바뀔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남자들도 그러신 분 있어요. 나이에 꽂혀서 나는 이제 40에 넘기면 안 돼 해서 이 여자가 아닌 것 같아. 그런데도 이 나이에 쫓겨서 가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다고요. 그러니까 주변에서도 이런 걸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 저희 상담하러 오신 분 중에 여자분이 35인데 35 딱 넘어가니까 회사에서 무슨 얘기할 때마다 이건 아니잖아요 뭐 이렇게 의견을 내세울 수 있잖아. 그러니까 뒤에서 사람들이 아 진짜 노처녀 히스테리도 아니고 어제 시집 안 가서 저러는 거야 이 얘기를 하니까 자기는 그게 아닌데 이 말 때문에 더 히스테리가 생기더래.
나는 아닌데라고 생각하는 것도 히스테리라고 할 수 있잖아.
히스테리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를 이렇게 만들어버리는 거야. 주변의 시선. 그러니까 아, 해라 빨리 가야겠다 막 이런 생각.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결혼 시기에 결혼 안 하고 살면 힘들다는 말이 이런 말 때문이야. 왜 우리 결혼 안 했다 그러면 나이 먹어서 왜요? 왜 결혼 안 했어요? 이런 시선으로 바라보잖아. 우리나라만 유독 좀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제가 항상 회원들한테 쓰는 멘트가 급한 밥 먹다 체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급하다고 해서 이거를 급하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야. 급할수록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가라는 거죠. 내가 중요하게 보는 부분들을 꼼꼼히 체크를 해야 된단 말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일가 친척 및 친구 때문에. 30살이 넘은 여성들을 특히나 가족이 가장 큰 적이에요. 특히 명절 때. 야, 넌 지금 아직 시집도 안 가고 뭐하냐? 야, 옛날에 솜털이 보송보송 했는데 많이 늙었다, 야, 너도. <laughs> 이거 옛날에 우리 삼촌이 했던 말 진짜 짜증나가지고 내가 아 뭐예요 막 이랬지 나는.
아니, 대표님 성격이 가만히 안 있을 것 같은데.
삼촌 더 늙었거든요. 코털 다 삐져나가지고 내가 막 또 이랬거든. <laughs> 이런 얘기 들으면 이제 집에 가기 싫어. 그리고 회피하는 거죠. 그나마 이게 가족들이 이러면 상관이 없는데 친구들이 이제 다 떠나는 거야. 특히 크리스마스 날 뭐 이렇게 술 먹을 친구들이라도 있어. 근데 이제 연락이 안 와. 친구들이 하나 둘씩 결혼하고 여자친구 생기고 이러면은 이제 남자들 같은 경우는 한 34, 5 정도 되면 친구들이 딱 끊겨요. 이제 여자들도 한 33 정도 되면 친구들이 또 다 끊겨. 그러면서 이제 외로워지면서 내가 결혼을 해야겠다는 압박감이 생기는 거죠.
그런 것 같아요. 제 친구들도 8명 있는데 한 6명이 결혼하니까 내가 꼴찌가 되면 안 되는데 그 생각이 들어요.
그 생각이 들지.
그러면서 진짜 빨리 결혼해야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생각들이 들죠. 당연히. 특히 친구 영향이 크죠. 그래서 보면 주변에 친구들이 결혼을 안 한 친구들은 특히나 결혼을 또 안 하고 있고요. 주변에 친구들이 결혼을 빨리 한 친구들은 또 결혼을 빨리 했더라고. 특이하게.
제 친구 다 군인이잖아요.
결혼 빨리 했죠.
결혼 빨리 했거든요. 그러니까 20대 때 다 결혼하니까 내가 되게 늦게 한다는 느낌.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빨리 가게 되는 거야. 근데 친구들이 노총각들이 많으면 나도 그렇게 늦게 가게 되더라고.
응.
희한하게. 세 번째입니다. 돈입니다. 돈. 일명 취집이라고 하죠. 20대는 놀고 흥청망청 쓰다 보니까 돈이 없어. 그러니까 30대가 되면 아, 저 남자 돈 좀 있겠다 싶으면 이제 그 남자한테 딱 의지해서 살고 싶어져. 근데 그 남자는 어떻게 이제 도망가. <laughs> 쟤 나한테 빌붙을라 그래. 이렇게 도망간다고. 이런 선택을 할 경우 남자가 또 어떻게 이런 여자를 기가 막히게 알아보고 또 만만하게 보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급하게 결혼을 하다 보면은 또 급하게 또 헤어지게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급하게 결혼을 하게 된다고 하면 이 급하게 결혼하는 와중에서도 꼭 놓치지 않고 이 두 가지만 본다면 그래도 결혼 생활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아, 이것만 확인한다면 돌싱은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 두 가지는 지금 내가 목이 아프니까 다음번에 알려줄게요.
갑자기 왜 미루세요?
나도 이제 좀 진절머리가 나요. <laughs> 뭘 어떻게 하겠어요, 그럼?
<laughs> 어떻게 해야 지금 알 수 있어요, 이걸?
설마 구독인가요?
그렇죠. 구독하기를 눌러야 내가 해주겠죠. 공짜가 어디 있어, 세상에. 아직도 20만 명이 안 됐어. 너무 화가 나. <laughs> 밀당해야죠.
시청자분들 밀당을 하시는
니네도 나랑 밀당하잖아요. <laughs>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첫 번째입니다. 정서적으로 안정이 된 사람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한마디로 정신이 건강한 남자란 얘기예요. 정신이 건강한 건 절제력과 인내심이 있는지야. 절제력과 인내심이 있다는 건 뭐야? 이성이 있다라는 거죠.
네.
그러면 결혼에서는 어때?
생활은
싸우기도 하고 못 볼 걸 안 볼 걸 다 보는 거잖아. 결혼 생활은 시험의 연속이잖아요. 계속해서 시험을 하는 거잖아, 인간에게. 뭐 바람을 필 수도 있고 괴로운 일들이 계속 올 수 있잖아요. 이런 거를 버틸 수 있는 인내력과 절제력이 있는지 이게 이제 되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하지 말아야 할 거, 선을 넘지 말아야 할 거에 대해서 구분을 명확하게 하고 그걸 지킬 수 있는 사람인지에 대한 평가죠. 두 번째입니다. 의리 있는 사람. 모든 게 의리죠, 의리. 우리 사회생활 할 때도 제일 싫은 게 뭐야? 의리 없는 것들. 어때? 일명 양아치 같은 것들 너무 싫죠. 너는 양아치니?
<laughs> 여기서 양아치 있어 없어?
없습니다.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야? 양아치, 의리 없는 것들. 결혼해서 살다 보면은 남자도 마찬가지고 여자도 마찬가지고 이쁘고 잘생긴 남자 눈에 들어와 안 들어와? 사람이니까 들어와. 그럼 그럴 때 바람 펴야 돼 안 펴야 돼?
안 펴야죠.
안 펴야지. 그럼 그게 의리야 아니야? 우리 결혼할 때 의리로 산단 말 해요 안 해요?
그게 이거예요?
그런 것도 하나의 의리일 수도 있죠. 당연한 거지만 기본은 의리.
그것도 사랑을 느끼는 호르몬이 1년만 나오고 안 나온다 하는데 그 다음부터는 신뢰자 의리이다.
저런 나라에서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요?
아니 그냥 이거 그냥.
<laughs> 이런 믿음을 줘야 될 거 아니야. 제가 말은 좀 저렇게 살짝 싸가지 없이 해도 지금 의리 하나는 있어. 쟤는 근데 말은 참 저렇게 해도 의리 없는 놈이야. 이렇게 하면 어때? 뭐가 더 나아요? 의리 있다.
네.
이게 훨씬 낫죠? 배우자를 볼 때 진짜 가장 중요한 요소가 예측이 가능한 사람이어야 돼요. 뭐 예를 들어 있잖아. 내 남편이 바람필지 몰랐어. 진짜 난 그런 사람 꿈에도 몰랐어. 이런 거.
꼭 나오는 멘트잖아요.
어떻게 보면 속이 시커먼 사람인 거죠. 이런 사람일지 몰랐다라는 말은. 이렇게 예측이 가능하다라는 믿음과 신뢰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 이것만 있어도 부부는 버틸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이 두 개만 꼭 기억하시면 그래도 이혼은 안 하고 살 수 있습니다. 마무리로 제가 진짜 이 조언은 한번 해주고 끝내고 싶어요. 결혼을 할 때 정말 해서는 안 되는 게 첫 번째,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 사람은 지금 부족하지만 나로 인해 바뀔 것이라는 근거 없는 자신감.
근데 이게 연인 관계는 그럴 수 있지만 부부 관계는 같이 살다 보면은 진짜 바뀔 수 있잖아요.
아니요. 절대 안 바뀌어요. 본인 바뀌어요?
솔직히 말해서 절대 안 바뀝니다.
절대 안 바뀌는데 와이프 지금 뭐 바뀌어요?
아니요.
이거는 그냥 생각하지 마. 애초에 그냥 딱 두 가지만 봐요. 그래서 이런 거는 정말 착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근데 이 사람이 돈이 없을 경우, 돈이 없을 수 있잖아요, 현재는. 근데 이 사람이 앞으로 경제관념이 있거나 또 이 사람이 발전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한 여부만 보면 돼요.
지금 대표님 남편분께서 대표님의 그런 가능성을 보고 결혼하신 거네요.
그때는 난 이미 가능성이 너무 많았지. 돈 냄새를 맡고 결혼한 거야. <laughs> 누가 봐도 가능성이 있잖아.
근데 이 정도까지 가능?
나처럼 확실하게 이 정도까지인지 몰랐겠지. 그래도 봤겠지. 그래서 반드시 냉철하게 나이, 뭐 외부 환경, 돈 이런 것 때문에 휩쓸려서 절대 결혼하면 안 되고요. 영순위인 인성, 인간의 됨됨이 있잖아요. 정신이 건강한지 아닌지, 머리에 뭐가 들었는지 뭔지 겪어봐야 아는 거잖아요. 이거를 꼭 보시고 먼저 선택을 하시는 걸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래도 못 찾겠다 그러면은 구독을 한번 누르고 나를 찾아오면 돼요.
그 정도는 더 잘해주시는 건가요?
구독 누르면은 완전 잘해주죠. 구독 누르면 내가 한번 안아줘요. <laughs>